자, 여러분들, 제가 무자본 신규 계정으로 872까지 키우면서 템 정리를 한 적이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많은 뉴비분들이 저랑 템 상태가 비슷할 수도, 아니면 저보다 심각할 수도, 아니면 저보다 덜 심각할 수도 있거든. 예. 자, 이 캐릭 기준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템 정리하는지를 보시면서 한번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나름대로 한번 세팅을 해봐요. 예, 템 정리 세팅. 아마 기본 베이스 자체는 모두 다 똑같아요. 예, 똑같아가지고 참고가 많이 될 거예요. 자, 일단 인벤토리 있잖아요. 이벤트, 소비, 장비 싹 다 중요한 템들은 다 아래로 내려요. 왜냐면 템을 주울 때는 위에서 쌓이잖아. 위에서 쌓이는 것 중에 쓸데없는 게 많겠죠? 그래가지고 위에서 쌓이는 거는 마음 편히 파괴할 수 있어. 실수로 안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엔간하면 아래에다 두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아래다 두면서 필요 없는 것들은 좀 파괴할게요. 자, 요런 것들은 뭐 설명하면서 할게. 도전 펜던트 강화 재료. 요거는 눌러가지고 뭐 아이템 교환하는 건데 나중에 뭐 필요한 거 교환해요. 엔간하면 타이틀 교환하는 편이야. 특급 지원 액세서리는 패션이 아니라 특수 이런 거 죽으면 써야겠죠? 뭐야? 16시간 남았네? 축복의 원석은 열쇠 강화 재료. R등급 열쇠 강화 재료예요. 내가 강화할 수 있구나. 근데 수수료 5천만이네? 아씨, 안 땡겨. 안 할래. 나중에 할래. 바이크 모형. 퀘스트 적혀있는 거 싹 다 버려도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받은 퀘스트 관련 아니면 싹 다 버려요. 길드코인 나중에 쓸 거예요. 나중에 몇천 개 몇만 개 모으고 쓸 겁니다. 지금은 쓴다 해도 길드가오로 바꾸시면 되고, 인던에서 나오는 재료는 내가 이따 다 설명할게. 필요한 것들은 일단 맨 아래 말고 그 좀 위쪽에 두는 게 좋거든. 세계수 무기 교환 필요 없으면 버려요. 어차피 캐기도 쉽고 경매장에서 얼마 안 나가잖아. 세계수 무기 부캐용으로 할 거면 그냥 교환해가지고 부캐 줘버리고. 원격 상자 필요 없으면 버리는 게 좋은데 뭐 언젠가 귀찮을 때 원격으로 완료할 것 같으면 냅둬. 흑염룡 날개 필요 없. 아, 도감 잠깐만. 그래, 도감 넣자. 재료 중에 도감 넣을 수 있는 거 있거든. 인던 재료 중에서. 생각보다 성공 잘 될 거야. 생각보다 잘 될 거야. 잘 되지? 이렇게 다 하고 안 된 거 파괴하면 되는 거야. 필요 없는 것 중에선. 자, 이제 없지? 아, 있네, 있네. 길드코인은 하기 아까운디. 아, 냅다, 냅다. 길드코인 냅다. 자, 아무튼 도감 됐으니까 날개 버리고. 주간도전 초기화북은 여러분들 주간도전 4단계 될 때, 그러니까 먼 미래에 쓰시면 됩니다. 마르지 않는 폭포는 뭐 아래다 내려봤자 쓸 때 다시 위로 올라가거든? 그래가지고 그냥 편한 자리에다 둬. 파괴만 안 하면 돼.
오로라의 왕관, 이거 5번 배지, 하와 배지부터 계속해서 가다가 오로라 배지 되거든? 그때 강화할 거. 소환수 타이틀 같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그냥 다 써버려. 인벤 차지하잖아. 전사의 징표, 기사의 징표. 이거 초인퀘 할 때 써요. 예, 냅두고. 이거 검은 장미 장식 이런 거 있잖아. 멸살의 창, 타락 여신의 날개 깃털. 이거 토템 강화 재료예요. 이거 강화 싹 다 했으면 버려도 되는데 이건 냅둬요. 검은 장미 장식 각성할 때 필요합니다. 강화가 얼마 들더라? 1000만? 안 해. 아니다, 할까? 어차피 돈 쓸 거 많이 없잖아. 엘돈 돌면 되고. 어차피 7강까지밖에 안 돼, 지금 상태로는. 자, 아무튼 이거 재료는 있다 안 됐지? 증폭제 상자 같은 거 다 쓰라 했죠? 예, 다 쓰라 했지? 아니, 소비인벳. 초월 5번째 이거 재료 교환 같은 경우는 엔간하면 하화보다는 다른 게 좋긴 한데, 그냥 하화 빨리 졸업하고 싶으면 돈 많으면 이거 교환해버려. 좀 나중에 쓸 것 같다면 그냥 인벤토리에 쟁여놔요. 쟁여놓고 군단 무기 교환권 쓰면 냅두고 아니면 버려. 아니면 부캐에다 주던지. 난 이거 군단까지는 창고에다 쟁여두는 거 인정. 평판템들은 개인적으로 창고에다 박아두는 거 권장이에요. 이런 거. 왜냐면 이거 쾌보 불린다면 나중에 한 번에 깨는 게 유리하잖아. 그리고 30개 모아야지 한 번에 클리어 가능하잖아요. 30개 묶음 클리어. 그게 편하잖아. 오로라 재료 필요 없고 라의 성곽 재료 필요 없어요. 마법 수련관 재료는 여러분들이 제피로스 스티커 강화할 거면 냅두고 아니면 버려. 풀강하면 또 버려야 돼요. 1강 남았네. 아, 근데 1강 더하기 귀찮은데. 아, 일단은 모으자. 일단은 모으자. 하급 미르간디늄, 중급 미르간디늄, 상급 미르간디늄 싹 다 이제 이거 교환용이에요. 이거 특수던전 대형 포션. 퀘스트 재료 버리고. 엔간하면 재료는 이런 식으로 333 배열이 좋아요. 탱구 토템 조각, 이거 탱구 강화 재료, 인챈트 재료 이렇게 들어가고, 주얼링의 보석 파편, 이거 프리링 숲인가? 거기 주얼링 숲인가 어찌고 거기 있잖아, 경던? 거기에서 계속 얻을 거예요. 자, 그리고 봉춘식 이런 거 경던하면 쌓이잖아. 근데 자주 쌓이는 이런 템들은요, 이런 곳에 남겨두면 좋아. 일일이 얻을 때마다 파괴하기 귀찮잖아. 999개 되면 그냥 한 개 남기고 싹 다 파괴하는 식으로. 축복의 파편 S열쇠 강화재료 혹은 눌러가지고 R등급 강화재료로 바꿀 수 있고. 자, 그 다음 미네르바의 뿔 하와 배지 다음 거. 아, 여기다 두자 이거는.
돌연변이 스펙터 찢어진 옷깃. 이거 돌연변이 템들은 나중에 쓸 거야. 나중에 쓸 거야. 초인퀘 쓸 거예요. 라피어 액세서리 풀강 안 됐으면 냅둬요. 라피어 재료 나중에 강화에 써야 되니까. 열쇠 재료는 여기다 한 줄로 다 넣을까? 그럼 이거 여기다 놔. 그럼 이걸 위쪽으로 이걸 아래로 하자. 보기 좋게. 아로부름의 심장, 숯불살림 강화 필요 없잖아. 풀강해가지고 도감 넣을 거 아니면 버려요. 뭐 개수가 적으면 뭐 나중에 해. 어차피 인벤 차지하니까. 자, 돌연변이 꽃뱀, 돌연변이 풀용, 이거 관련템들 냅둬요. 나중에 모아가지고, 어차피 경전 돌면서 쌓이기도 하고 나중에 모아가지고 타이틀 해야 돼요. 뭐 귀찮으면 버려. 나중에 쌓아도 돼. 영역교환권 눌러가지고 영역교환하는 거, 키리의 빛나는 상아, 눈동자 뭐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토템 강화하는 거. 폭주 이리스 다음이 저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파괴하더라도 빛나는 상아는 냅둬요. 각성할 때 필요해요. 이거 황금의 증표, 이걸 리치링 버프 할 때 좀 남긴 거. 리마인드 의상교환권 눌러가지고 의상교환하는 거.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쓰랬지? 소환주문서, 소환수 소환할 때 필요한 거. 훈련 리스트 초기화, 훈련 리스트 말 그대로 초기화할 때 필요한 거. 이런 거. 아, 이거 아닌데? 요런 거, 요런 거. 그 다음에 짝퉁불로초, 못난이알 연장용, 상급각성제, 미제 도서관 돌다 보면 나오는 건데 애완동물을 이거 각성할 때 게이지 채울 때 필요해요. 이벤트 각성제도 똑같은 맥락? 퀘스트템 버리고, 달각인, 이거 하는 거. 자, 열쇠 파편 같은 경우는 눌러가지고 열쇠 띄우는 거죠. 아니면 강화 재료나 랜덤이야, 랜덤. 초인 미션 초기화북, 이거 초기화 시키는 거. 나중에 초인 날 잡고 할 때요. 부활의 정수 부활하는 거. 보너스 코인 눌러가지고 뭐 교환하는 거. 이런 거 어떤 거 교환할지는 이전에 다 알려줬지? 모르면 찾아보세요. 아, 근데 잠깐만, 찾아보니 옛날 거 나오는데? 옛날 거 요즘은 아니거든. 요즘은 틀리거든. 태극기 지금 이벤트템. 궁금한 방송에서 물어봐요. 근데 엔간하면 기간제템 필요한 거 잔상이나 여신카드. 이벤트. 그리고 라의 성각 필요 없고 전신 필요 없고. 아, 근데 전신 같은 경우에는 그 뭐냐, 토끼 브로치 강화 필요하면 해. 야, 스페셜 보너스 코인 뉴비들은 팩 교환해야죠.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피부, 눈 이런 거는 나중에 쓸 거면 써요. 난 귀찮아서 안 쓰고 있어. 이거는 이벤트에서 준 거. 초보자 패션, 이거 패션 교환해가지고 패션 창고에 넣어도 돼요. 여기 인벤토리 차지하는 거 싫으면. 절체절명 붉은 핵 도감됐으면 버리고, 안식의 올 재료 버려요. 필요 없어. 이모티콘 뭐 교환해가지고 따. 아무거나 필요한 거 따.
불로초. 이제 캐시 불로초죠 이거? 퀘스트에서 얻은 거. 요거 같은 경우는 그 뭐냐, 불로초로 연장 가능한 펫 연장하는 거. 평판상자 다 써버려. 다 써버리고 창고에다 넣으랬죠? 그리고 라피어 강화 재료 필요 없으면 버려요. 무기 정령석 풀강했으면 버려. 정령석이 풀강이 아니네. 일단 냅두자. 이거 한 칸씩 더 올려야겠다. 그리고 이 자리에 영약교환권 써! 이거 귀찮아서 안 쓰고 있었네. 영약 줘요. 출석 에너지 드링크 도핑템인데 나중에 뭐 필요할 때 써. 어차피 출석 이벤트로 자주 줘요. 점검 상자 쓰면 템 줌. 양탄자 필요 없고 증폭제 상자 쓰고. 자, 황금의 증표 아래에다 내려야겠다. 스킬 대충 찍어도 되냐고요? 대충 찍어요. 어차피 이 게임 스초 무료잖아. 자, 그럼 이렇게 되겠네요. 인벤토리가. 난 부정 맨 위에다 올려. 습관이야. 요것도 그냥 맨 위에 올리는 게 편해. 그러면 위에 쌓이는 것도 그냥 버리면 되겠죠? 필요 없으면. 필요 있으면 아래에다 내리고. 엔간하면 이런 그 강화 재료들 있잖아. 이런 건 필요 없으면 버려요. 나중에 필요하더라도 나중에 파밍하면 돼. 개수가 많으면 그때 고민하는 거예요. 이런 재료는 개수가 많으면. 자, 그 다음에 기타는요, 그냥 아무거나 해요. 여기는 꽉 안 찬 거보다 꽉 찬 게 더욱더 도움돼요. 그냥 뭐 기타창이 꽉 찼습니다. 나올 때마다 하나씩 버려. 소비! 쓸 수 있는 거 다 써버려. 근데 나는 이거 부계정이잖아. 맨날 여기에서 1000분의 1 따지는 거 빡쳐. 내 본캐에선 안 되거든. 그러니까 파괴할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은 쓰세요, 이런 거. 써요. 타이틀 써. 내가 저번에 1000분의 1 한 번에 냈다가 빡쳤잖아. 퀘스트는 이벤트만 따라가면 되냐고요? 제가 무자본 게이트키퍼 영상 올린 거 있어요. 풀 영상으로. 그거 참고해서 해봐요. 거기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조사단 회복 포션 쓰레기예요. 버리고. 워프 캡슐 안 쓰면 버려요. 어차피 저희는 이게 있잖아요. 일반 회복 물약 필요 없으면 버려. 어차피 회복 물약은 고급만 쓰잖아요. 써마 필요 없으면 버리는데 필요 있으면 한쪽에다 빼놔. 참고로 저는 이쪽은 그냥 아무거나 넣는 거, 이쪽은 도핑템, 이쪽은 경획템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좀 비워야겠네. 일단 위로 치우자.
자, 서브클래스 변경권 써놔. 어차피 기간 지나면 사라져, 이 횟수. 자, 습득선 나중에 쓸 거니까 여기다 치우고. 행운 향유 쓰레기예요. 향유는 경험 향유랑 치명 향유 빼곤 다 쓰레기예요. 써마! 많아! 이것만 있어도 돼. 버려. 자, 그 다음에 능력치 재분배 보고 나중에 쓸 거고, 능력치 재분배 제대로 할 때 관련 공략이 있으니까 궁금하면 찾아봐요. 인묘 같은 인챈트 묘약 같은 경우 나중에 쓸 거고, 회복의 성수 만렙 아니면 못 쓰니까 버리고, 경비 200% 있으니까 100%는 버려도 돼요. 근데 언젠가 100% 쓸 것 같으면 쟁여놔. 난 안 쓸 것 같아. 경매도 싸고. 300%도 888이랑 1000 있는데 이걸 쓸 필요는 없죠. 500%도 888이랑 1000 있는데 쓸 필요가 없지. 자, 그 다음에 타이틀도 안 써. 여기에서 따지면 빡칠 것 같아. 워캡 버리고 능력치 재분배부 이벤 도핑 타이틀 됐다. 이제부터 정리하자. 888 200% 경향, 그 다음에 희경비. 자, 1000%, 200%. 또 경액 관련 없냐? 여기 있다. 888. 자, 여기 하나 쓰고 여기 라인 하나 쓰고 여기 라인 하나 쓰고 여기 라인 하나 쓰고 이렇게 순서대로 먹게. 전 이렇게 세팅했어요. 그 다음에 도핑템 맨 아래부터 위로 올라갈수록 나는 지속시간이, 아니 맨 아래는 지속시간이 긴 거, 맨 위는 지속시간 짧은 거 이렇게 세팅할래. 1시간짜리. 아, 이 아래 2시간짜리 하자. 2시간짜리. 2시간짜리. 1시간짜리. 자, 이렇게 해야지 금액. 이렇게. 자, 30분짜리 없냐? 이벤 도핑이랑 평판 음식 있으면 여기에다 넣을 것 같다. 그 다음에 10분짜리. 일단 여긴 증폭제 넣을까? 그 다음 위쪽에는 이런 음식. 워캡 버리고 회법 일단 이쪽에 따두고 30분짜리 증폭제 이렇게 순서대로 레벨별로 볼 수 있게. 최소 데미지지? 아, 소비창이 살짝 부족하네. 돌변 포션 여기 중간에 넣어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돌변 포션 요것도 이렇게. 여기는 좀 짱 박아두는 용도? 바스바스는 일단 짱 박아놔. 길드 음식 안 쓰니까 일단 여기다 짱 박아놓고, 이것도 안 쓰니까 짱 박아놓고, 엘획정수는 이렇게 따로 두고. 아, 물약을 여기다 둘까? 물약? 콜라, 피크만.
비앙카. 쾌범은 이따 두자. 여기다 두자 일단은. 칸이 좁다. 최대 데미지 증폭제. 아, 칸이 좁다. 30분 도핑. 고급 회복 물약. 영약. 아, 영약 이쪽 라인 넣어야 되는데? 너희들이 여기 왜 있냐? 영약. 아, 이쪽 칸까지 써야겠다. 안되겠다. 폭포는 따로 두자. 아니다, 일단 안 쓰니까 여기다 두자. 자, 10분짜리 음식 여기다 두자. 조합해서 만드는 거. 자, 이렇게 두면 경획, 조합 음식. 자, 2시간, 1시간, 30분, 자, 10분. 여기는 일단 안 쓰는 거, 나중에 쓸 거. 그리고 위쪽에는 회복 물약. 이렇게 뒀죠? 위에 쌓이는 것도 파괴하면 되는데, 아, 이거 두 번째 라인부터 걸리는디. 아, 정리를 잘해야겠죠? 이럴수록. 칸이 좁을수록. 장비칸! 뭔가 필요할 것 같은 건 다 아래다 놔요. 아니면 그냥 다 팔아, 상점에다가. 나는 이런 것들 필요 없지. 이것도 이참에 버리자. 심연 배지 이런 거 팔아. 필요 없어. 부캐용으로도 안 써. 경매에다 올려도 됩니다. 이렇게 상점에다 파는 게 아니라. 잠깐만, 에렉템을 왜 팔아? 아, 이런 실수하지 마. 이런 실수하지 마. 아니, 이거 재분배해서 에렉 박을 거야. 왜 팔아? 여기까지지. 어휴, 이거 다크금령은 부캐용이죠? 이거 템은요, 여기 한 칸, 아니, 여기 네 칸씩, 여기 네 칸씩 이런 식으로 용도별로 해놓는 게 제일 좋아. 일단 필요 없는 것 좀 팔자. 난 경매 올리기 귀찮으니까 상점에다 팔래. 두 번째 A는 왜 분해 안 했지? 필요 없고. 자, 일단 부캐용 다크금령 였다가 짱 바꿀게요. 예, 여기다 짱 바꿀게. 상급 전사투사 팔아버리고, 전사 목걸이 팔고, 심정 안 써, 팔아. 경매에다 올려도 됩니다. 예. 오히려 이렇게 상점에다 파는 게 미련한 짓거리일 수 있어요. 용용이 안 쓰면 창고에다 넣어도 되고, 진짜 필요 없으면 파기하고. 난 창고에다 넣어야지.
바다의 배치 버리고 코름툼 이거 버리고, 부캐용 이렇게 한 다음에, 아니 팔 거 더 있네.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재분배해가지고 할 거라니까 왜 계속 까먹냐 이 빡대가리야. 여기는 엘획용으로 하자. 엘획용. 엘획템 이렇게 하면 됐지. 여기는 아무거나 짱 박아두는 용. 수련벨트 풀강해가지고 도감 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 뭐 종료됐죠? 뭐 아발템 필요하면 여기서 한 칸 띄워가지고 위에 따도 되고, 아니면 여기 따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필요한 건 아래쪽으로 하면서 자신에게 맞게 분류를 해가지고 이렇게 쌓는 게 좋아요. 그럼 템 정리 끝! 템 정리 끝. 이렇게 기본 틀만 잘 맞춰두면 이 다음부터는 편할 거야. 뭐 틀대로 이제 템을 더 쌓던지 뭐 하던지 하면 되잖아요.